팔월 넷째 주 강동뉴스입니다. 강동구가 추석을 맞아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구월 이일 오후 두 시 강동사랑 상품권을 이백이십사억 원 규모로 발행합니다. 강동사랑 상품권은 모바일 상품권 형태로만 발행되는데, 본인 명의의 휴대폰에 상품권 전용 앱을 설치해 간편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십 퍼센트 특별 할인이 적용되며 일 인당 칠십만 원까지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강동구가 추석을 앞두고 구월 일일부터 이일까지 이틀간 구청 열린뜰에서 친선도시 특산물 직거래 장터를 운영합니다. 직거래 장터에는 강원도 홍천군, 경기도 이천시, 충북 진천군 등 강동구와 친선결연을 맺은 열네 개의 도시가 참여할 예정으로 과일, 떡, 한과, 굴비 등 각 지역의 특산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강동구가 청년 일 인 가구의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원룸 넓게 쓰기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. 첫 번째 프로그램은 우리 집 넓히기로 정리수납 전문가가 직접 방문해 정리수납, 가구 배치 등 생활공간 넓히기 컨설팅을 제공합니다. 두 번째 프로그램은 내가 만드는 우리 집 교육으로 정리수납, 공구 사용법, 디아이와이 가구 만들기 등 스스로 집을 꾸미고 고치는 기술을 알려줄 예정입니다. 강동구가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대중문화 원석을 발굴하기 위해 선사 아이돌 페스티벌을 진행합니다. 모집 분야는 보컬로 만 이십구 세 이하 강동구민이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. 모집 기간은 팔월 이십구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이며 최종 선정된 팀의 공연은 강동 선사문화축제 특설무대에서 펼쳐집니다. 팔월 넷째 주 강동뉴스였습니다.